처음 오신 분들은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광고 디자인에 몇 시간을 쏟아부었는데 결과는 처참하게 실패한 적 있으신가요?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카피를 썼는데 클릭은 전혀 나오지 않고 디자이너에게 돈을 줬는데 결과물은 평범하기만 했던 경험. 그 사이 광고비는 계속 타들어가고 있었죠. 혹시 익숙하게 들리시나요? 그렇다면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완전 초보도 할 수 있는 고전한 광고 크리에이티브 제작 가이드를 보여드릴 겁니다. 시간, 돈, 스트레스 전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이후로 광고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짧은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 친구 사라는 온라인으로 스킨케어 샵을 운영하고 있어요. 손수 만든 훌륭한 제품들을 판매하지만 문제는 광고였습니다. 말 그대로 악몽이었죠. 캔바에서 글꼴, 배경, 색상을 만지작거리며 몇 시간을 보내고 헤드라인을 적어도 마음에 들지 않고 프리랜서를 고용했지만 브랜드와 전혀 맞지 않. 그런데 그 광고조차 클릭이 거의 없었습니다. 결과는 뻔했죠. 광고비 낭비, 좌절, 그리고 번아웃. 많은 소규모 비즈니스 전통적인 광고 제작 방식은 이미 고장난 시스템이에요. 아이디어를 짜내고 수정하고 끊임없이 고민하면서도 결국은 실망스러운 결과만 남깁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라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그녀는 AI 툴을 발견했어요. 시간을 몇 시간이나 들이는 대신 사진 한 장을 업로드하고 브랜드에 대해 몇 줄 입력하자. 단 몇 분 만에 깔끔하고 전문적이고 전환을도. 이건 꿈이 아닙니다. 바로 AI가 줄 수 있는 결과입니다. 그러니 만약 효과 없는 광고에 돈을 낭비하는 게 지겹다면, 만약 수많은 시간을 절약하면서 답은 AI 기반 광고 제작입니다.